구월 이십칠일 수천만 원의 현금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최고의 띠. 오늘은 운세 중에서도 단 하루 구월 이십칠일 이날의 기운이 얼마나 특별한지, 그리고 누가 그 중심에 서게 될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행운의 기운을 듬뿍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수천만 원의 현금이 미친 듯이 들어올 수 있는 흐름, 결코 자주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올해 구월 이십칠일은 단순한 하루가 아닙니다. 조상의 음덕과 하늘의 기운이 겹치는 날이며 그날 하루만큼은 금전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활성화되는 시점입니다. 사주 명리로 보아도 이 시기는 재성이 강하게 응집되어 작은 기회 하나도 큰 흐름으로 전환되는 힘을 지닙니다. 이날의 특징은 간단합니다. 기회를 알아보는 눈과 손에 쥘 준비가 된 사람에게는 그야말로 횡재수가 터지는 날이라는 것. 평소에는 연락조차 없던 곳에서 갑자기 좋은 제안이 들어오거나 우연한 만남이 큰 돈으로 연결되는 일이 벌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실제 이런 날의 흐름은 한번 잡히면 빠르게 불어나 생활의 무게를 단숨에 덜어주는 강력한 운세로 바뀌곤 합니다. 사주는 정답을 예언하는 것이 아닙니다. 흐름을 읽고 방향을 제시하는 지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날은 그 지도 위에 금전이라는 표시가 가장 선명하게 찍힌 날입니다. 운의 문은 잠깐 열렸다가 닫힙니다. 그러니 누가 이 문 앞에 서게 되는지를 아는 것은 오늘을 기회로 삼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분기점이 되겠지요. 이 띠들 중에서도 재성의 기운이 강하게 잡혀있는 분, 그동안 성실하게 버텨온 분이라면 이번 기회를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들어오는 흐름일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복의 크기만큼은 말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렇다면 구월 이십칠일 수천만 원의 현금 흐름이 미친 듯이 몰릴 가능성이 큰 최고의 띠는 바로 개띠, 양띠, 뱀띠 그리고 호랑이띠입니다.